저 서가 이거.
응.
어디지? 뭐였더라?
캡처해놨잖아.
어. 이거지?
어.
나 마지막 두 개만 누를게.
알겠어.
아, 저런 거 저런 거 신경 쓰지 마. 집중해. 마지막 두 개. 슈발로마 이.
끝났잖아. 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여기? 우와. 왕.
어? 거기 세븐일레븐인데?
세븐일레븐도 결제되지?
어, 편의점을 파는 거니까.
그럼.
여기 체크아웃. 아, 체크인.
체크인 저걸로도 되는데 그냥 가서
그, 아, 근데 말 안 통할 괜히. 여기서 해보고 안 되면은 한국어.
사용 일시정지.
하나.
가서 하자.
그래?
하자, 하자.
어, 여기 열렸어. 이십칠 층.
응.
아, 이거 돼야 돼야 하나. 팔 층이 swimming pool.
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저길 가려면 갈아타야 돼.
아, 진짜 귀찮다.
아, 그래서 높은 층 받지 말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
응. 큐 맞나?
이칠일구지. 여보 먼저 갈래?
아니? 음, 우와. 우와.
어? 저 패밀리마트도 있다.
어디? 아, 좀 더 가서?
저 어떻게 갈래?
음, 상관은 없지만, 없어도. 페렌 한번 갔다 올까? 페렌이래. 페, 페, 페마?
패밀리마트? 그래? 아, 날씨가 진짜 딱 좋네.
그러게.
아, 근데 딱 그 중국 냄새 난다.
응. 어, <laughs> 세븐이 더 큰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가볼까?
이따가 돌아서 가면 되지.
어. 어, 물류 들어올 시간인가 본데?
이것도 봤었던 건데.
샌드위치, 에그 에그 샌드위치.
추천해서. 그 치즈랑 뭐 에그도 있고.
근데 뭐 똑같네.
응, 뭐 똑같네. 그 좀 냄새가 좀 다른 것만 빼고.
그냥 중국 냄새 나는 세븐일레븐. 패밀리.
어, 보들보들 치즈라면 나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.
신라면 블랙, 까불 다 있네.
불닭.
뭐가 유명하지?
이렇게 한국 거밖에 없어? 아, 빼빼로다. 빼로로, 빼로로. 이거, 이거긴 해.
<laughs> 마린보이라는데?
만한, 만한데,
그 소세지 그거네. 어, 뭐가 없냐?
음,
세븐 갈까?
확실히 더 크구만.
여기 좀 마트 같다.
그러게. 더 밝은 느낌? 아, 응? 음,
여기 차, 차계란 있구나.
차계란?
이 소세지는
어, 이게 그건데. 그, 콜라보.
처음 또 오자.
어, 맞아, 맞아.
어, 이거 한번 먹어보자.
그래? 크림 브륄레는 없어 보이지? 어, 비빔면 뭐였더라?